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오늘은 하트뿅뿅 자전거죠. 바로 데로사 자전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명한 자전거 애니메이션 겁쟁이 페달이 미도스지 자전거로도 유명하죠. 데로사는 비앙키, 피나렐로, 치넬리, 콜나고와 함께 이탈리아 5대 자전거 메이커로 불리고 있습니다. 많은 이탈리아의 메이커들이 그렇듯 데로사도 역시 창립자 이름입니다. 한국에서는 창립자 이름을 브랜드로 쓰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는 회사 이름을 창립자 이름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일본의 혼다나 야마하, 이탈리아의 페라리, 람보르기니 등 사람 이름을 써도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건 왜일까요? 저도 나중에 브랜드를 만들면 쏭박이라고 한번 만들고 싶네요. 데로사는 국내에서는 수입사가 자주 바뀌고 홍보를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브랜드 인지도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안 그래도 인지도가 높지 않은데 R838 모델이 중국에서 찍어내고 마크만 데로사로 찍어 팔았다는 논란에 휩싸여 브랜드 이미지는 더 깎여서 대륙사라는 오명을 쓰기도 하였죠. 또한 국내에 들어오면서 가격 또한 많이 높아져서 접근이 쉽지 않은 자전거입니다. 하지만 이태리 브랜드들이 그렇듯 하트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성과 다양한 라인업으로 유럽 시장에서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자전거입니다. 1953년 데로사 자전거는 출시되었으며 1969년 딕 반로이가 데로사를 타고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뒤로도 꾸준히 프로팀에서 데로사 자전거를 타며 지금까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올라운드 자전거로 데로사킹 그리고 프로토스가 있습니다. 데로사 킹은 프로토스에 비해 무게가 가볍고 편안합니다. 프로토스는 킹에 비해 반응성이 좋으며 레이싱 능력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 우수한 올라운드 모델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좀처럼 보기 힘든 데로사의 타임 트라이얼 자전거 TT03. 데로사의 모든 aerodynamic 기술이 집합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고의 레이싱을 위해 설계된 머신입니다. 그리고 에어로 모델인 SK 피닌파리나, 페라리, 마세라티 등 세계적인 스포츠카를 디자인하는 회사 피닌파리나가 디자인에 참여한 모델로서 자동차에 적용되는 aerodynamic 기술을 접목시킨 뛰어난 성능의 에어로 모델입니다. 그 밖에 티타늄 라인인 아니마 솔로, MTB 자전거인 비거, 사이클로크로스 라인인 빅, 스피다, OSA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아이돌, 닉, 에이지, 누아 클라시코, 네오프리마토, 코룸, 커르메스, 스칸디움 등 엄청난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자전거 메이커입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자강통상이라는 수입사를 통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강통상 데로사를 조금만 더 홍보해주세요. 데로사 참 좋은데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단단함과 안전성의 뛰어난 자전거 데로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숨겨진 보석 같은 자전거를 찾아 쏭박TV에서 많이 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